지금 이 렌즈 앞에 돌리는 거는 그 니시 필터에서 나온 씨피엘 필터라고 하늘이 파랗게 나오는 걸 더 파랗게 강조하는 그런 필터입니다. 이 필터를 쓰고, 아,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 렌즈는 육십에 육백 밀리미터 렌즈인데, 아, 저는 거의 이것을 표준 렌즈처럼 사용합니다. 왜냐하면은 광각과 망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도 독특한 렌즈이기 때문에 제가 이 렌즈를 사용합니다. 바디에 물리는 이것도 니시에서 나온 엔디 필터, 사각 필터를 세 장까지 꽂을 수 있는 그런 키트입니다. 이 키트를 이용해서 그 소프트 지엔디 이런 필터를 활용해서 아주 디테일한 자연 풍경을 촬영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두 대의 카메라가 기본적인 세팅이 끝났습니다. 끝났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사용할 필터 가방입니다. 이 필터 가방 속에는 에, 이런 필터가 열 장씩 들었습니다. 육십에 육백 밀리미터 렌즈에는 씨피엘 필터가 꼽혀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엔디 팔 번을 꼽습니다. 팔 번을. 왜 그러냐면은 씨피엘 필터가 노출을 한 두 단계 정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엔디 필터 센 걸 쓰지 않습니다. 약간 연한 걸 씁니다. 보이시나요? 밑에 쪽에 노출하고 위에 쪽 하늘 쪽에 노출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 노출 차이를 줄여주는 게 소프트 지엔디 십육 번입니다. 십육 번을 같이 사용합니다. 그러면 토탈 석장을 꼽는 효과가 나오겠죠. 이 렌즈는 일사이사라고 항상 저는 두 대의 카메라를 사용합니다. 일출이 시작되면서 여명이 약간 올라오네요. 자, 저거를 이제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도 씨피엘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엔디 십육 번 필터를 먼저 꼽고 노출차를 극복해주기 위해서 또 소프트 필터를 이렇게 또 한 장을 더 사용합니다. 소프트 지엔디 삼십이 번을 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원하는, 어, 구도와 원하는 풍경을 이제 지금부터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노출은 일 점 육 초이고 조리개는 팔 번을 놓습니다. 팔 번을 놓고 아이에스오는 백을 놓습니다. 백을 놨습니다.
자, 이게 이제 어, 보면은 이 여명빛이 이 필터를 씀으로 해서 이렇게 좀 드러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필터를 빼고 그냥 똑같은 노출과 똑같은 타임으로 찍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. 자, 자, 이렇게 됩니다. 허옇게 다 날라가 버립니다. 그래서 그 필터의 중요성이 여기서 어, 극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촬영 도구입니다. 한 번 더 촬영해 보겠습니다. 자, 필터를 꼭 꽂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보는 눈으로 보는 느낌으로 그대로 보입니다. 아시겠죠? 육십 밀리미터 가지고는 이 풍경을 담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메라는 파노라마로 보통 그 이렇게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딱 나누어서 세 카트에서 다섯 카트 정도 이렇게 촬영합니다. 그러면 이 광활한 황매산의 어떤 풍경이 그 카, 카, 카트별로 찍혀서 나중에는 파노라마로 쫙 연결되는 거죠. 그 광각으로 찍은 것보다 훨씬 디테일하고 나중에는 훨씬 더 멋있는 그런 풍경이 촬영이 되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카메라의 노출은 어, 오 초를 놨습니다. 오 초를 놓고 아사는 백입니다. 조리개는 구를 놨습니다. 그 다음 타임은 육 초입니다. 육 초인데 이거를 이 망원으로 촬영할 때는, 삼각대를 쓸 때는 이 아이에스오 기능, 그리고 이 스틸, 그 떨림 기능 이런 걸 다 꺼줘야 됩니다. 그래야 정확한 사진이 찍히지. 이걸 켜놔면은 렌즈 안에서 그 초점을 잡고 미세하게 떨면은 그것이 정확한 노출이 안 맞는 그런 사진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전에 다 껐습니다. 그리고 노출도 초점도 수동으로, 수동으로 맞췄습니다. 파노라마 촬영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 우리가 아까처럼 그 필터를 썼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이 나오는 겁니다. 이걸 그 필터를 안 쓰면은 훅 다 날아가 버리죠. 다 다음 이제 파노라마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커트로. 요 한 칸 옮길 때 한 칸 옮기지는 겁니다. 참 쉽죠? 예.
어려운 것 같은데?
엄청 쉽습니다. 진짜 쉽습니다. 너무 쉽습니다. 이렇게 찍히는 겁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좀 약간 오버가 됐네요. 또, 또 한 번 더 찍을 겁니다.
자, 이게 지금 대파노라마 네 컷째입니다. 이 지금 네 카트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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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서 찍었는데 다섯 카트 찍으면 요, 요쪽까지 오겠죠. 자, 이렇게 찍으면 저쪽에 보이는 능선이 마지막 커트로 이제 촬영되는 것입니다. 자, 벌겋게 올라오네요. 다시 한 번 더 시도를 하겠습니다. 자, 아까보다 그 디테일함이 좀 더 살아나죠, 그죠? 예. 자, 이제 두 번째 컷입니다. 육 초니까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자, 느낌 좋죠? 예, 뻘겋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대파노라마 어, 다섯 컷이 끝났습니다. 끝났고 이것을 포토샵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 연결합니다. 연결하면은 눈으로 보는 이, 이 광활함이 그 한 컷에 다 들어옵니다. 광각 렌즈로 찍은 거하고 이, 이는 망원 렌즈로 부분 부분 찍어서 파노라마를 붙인 거하고 그 디테일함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. 예, 그래서 이는 여기서 찍은 사진들은 나중에 한 뭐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출력을 해서 건물에 붙여도 아무 이상이 없는 그런 화질을 만들 수 있고, 이는 카메라로 찍은 단타이기 때문에 뭐 한 이, 삼 미터 정도 뽑으면은 이제 이 화질이 우리가 보는 거는 깨끗한 화질을 얻을 수가 없고 한 이, 삼 미터 정도에서 끝납니다. 그럼 이거는 한 십 미터 이상도 뭐 가능하게 그렇게 출력할 수 있는 그런 에, 사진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 대파노라마는 이 카메라를 가지고 이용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, 네, 많이 구독해 주세요. 대찍멋작 서정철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<laughs> 산에 전문적으로 가는 사람들이 쓰는 코펠이라 이게.
음.
이게 막 그 그냥 일반 막 그 불 붙여가 불이 불불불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이 자체가 이렇게 음, 빨갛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요 물 한 통 끓이는데 이 분도 안 걸려.
신기하다.
근데 지금 오늘은 이불을 아빠가 지금 라면 끓인다고 불을 최대로 안 하고 중간 정도로 해놔서 이게 이제 끓이고 있는 중이거든.
야, 이런 것도 이제 사진 찍는 거랑 같이 연결해가 유튜브에 같이 올려도 이것도 또 되겠는데.
이거 팔아주는 꽃 아닌가?
<laughs>
<laughs> 홍보 영상인데.
내 돈 주고 산 긴데 그래.
어, 내 돈 내산.
뭐 하여튼 뭐 이 좋은 물건이니까 아빠가 그 우리나라 제품인 거 이야기 안 해주잖아 지금.
응.
어. 그냥 있는 게 있다.
어, 이런 게 있다.
<laughs> 어.